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헤드볼 2. 그럼 바로, 렛츠고! 자, 바로 경기 시작해야겠죠? 렛츠고! 누가 걸릴라나 우와 운동화 보니까 고수인데 아또 이쪽이네요 오른쪽엔 약한데 말이죠 맥시 파워 오케이 이모티콘 또 엄청 날리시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꼴찌 뭐지? 우와 투명인간 히히 투명인간 대도아 타이밍 이건 뭐지? 터지나? 골대가 터지나봐요? 오오오 느낌 좋고 으아아 여기서 한 번에 딱 넣어야 되는데 오케이 이거죠 이거거든요 와, 왕머리 와... 와. 이거거든요 와, what a bad shot that ah, timing on your shot We're witnessing absolutely beautiful routine he needs to better if he he for the top corner bar that's a fine head ah, got them. 아차, 그렇지. 와, 이건 진짜 신의 각도죠. 절대 먹을 수 없는 각도. 머리, 카락을 스치면서 들어가는. 와 아주, 어이구, 굴이 화가 많이 났네요. 화가 많이 났어요. 게임 안 하네요. 저걸 엄청 때리네요. 하지만. <웃음> 이거거든요. <웃음> 어디 보자 화가 많이 났죠? 지금 저거 보세요 난 약올리지도 않았다 오케이 2대1 렛츠고 바로 다음 경기 우와 어 뭐가 뭐, 뭔지 엄청 세보이는 그런 장비네요 세부치를 어깨에다 이고 있네. 우와, 오 잘한다. 잘하는데, 왠지 느낌이... 아 하지만 내가 이겨야지. 오케이, 그렇죠. 이거거든요. 오, 어, 뭐, 뭐, 뭐야, 이거? 컨트롤 반대로 와우 아... 하지만 상대편이 운이 진짜 없죠 운이 없죠 제골대 맞고 바로 들어가고 또 제가 이렇게 해서 이겼지만 어잉제 경기를 신청한다고요? 원래 고수분들이 이렇게 자존심이 강하죠 한판 더 하겠다고 하니까 바로 받아줬습니다 렛츠고 아! 아, 이거 참. 오케이. 그렇지. 마샤. 키 넘기기. 아, 타이밍 안 좋았죠? 아이고. 아, 이런 초보 같은 실수를. 하자 근데 이거는 초보고 고수가 없는 것 같아요. 10대 4로 겨우 이겼죠? 그냥 오발도 좀 엄청 따라야 되고 감만좀 익히면 어느정도 다 하실 수 있는 거 같아요 그렇지 이렇게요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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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참 총력쓰기가 타이밍이 참 어렵네요 맞아. 와, 14대1로 이겨버렸습니다. 시청 및 승리. 수직과 팩을 드디어 얻었습니다. 까보면, 뭐가 나올라나 오, 와, 많이 주네. 드디어 저도 희귀 캐릭터가 생겼네요. 저 광고 네번본 겁니다. 광고. 광고는 보면 팀을 주네요. 어디보자. 와우. 유 녀석으로 업그레이드. 오? 뭐가 바뀌었니? 그냥 레벨 2가 된 거고요. 와. 이게 아까 캐릭터가 진짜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커지는 것 같은 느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쵸? 여기 밑에 보면 크기가 플러스 되고 있죠. 음, 커지면 유리한가 봐요, 확실히. 하긴 유리하죠. 꼴대가 작으니까. 음. 오케이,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 음. 그리고 이렇게 아이템 같은 것도 있죠. 장착하는 거. 아이템도 이렇게 뽑게다 보면 몇 개가 나왔는데. 요거 먹은 거. 오, 크기가 플러스 2가 되네요. 음, 음. 이거 풀 장작하거나 나중에 그러면 크기가 엄청 좀 커지겠는데? 마구는 보상받기 곱하기 3배. 광고 보고 곱하기 3배 받았죠? 광고가 좀 은근히 많긴 한데, 이거 세팅할 때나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런 거 잠금해지려면 아직 멀었죠? 스킬은 웬만하면 그냥 있는 걸로 가려고요. 어차피 딱 거기서 거기 같아요. 한 경기 한 번만 씩밖에 못 쓰니까 지금 있는 걸로 그냥 가야 될것 같아요. 지금 있는 것도 충분히 잘 쓰고 있어서 굳이 뭐 상대 편들이 막 쓰는 거 봤더니 그냥 거기서 거기에요. 어차피 그래봤자한 골, 응. 그냥 뻥 차서 그냥 집어넣는 게 낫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캐릭터 지금 일단 희기 조개 얻었고요. 좀 게임 하다보면 나중에 전설같은 것도 지금 조각이 좀 모이고 있으니까 줄것 같긴 해요 아.. 어, 보스트 오케이 계속하기 Let's 츠고 나의 슈퍼 파워로 보여주겠 어우.. 이분 정갈인데? 우와, 이게 뭐야? 대박! 우와, 우와, 대박이다. 이거 지 말이 안 나온다. 우와, 저렇게 아예 못 들어가게 막아버리는 것도 있구나. 어이이 어이구, 이 당황해서 제가 자꾸 실수를 하죠. 우와, 저걸 막았다고? 에잇? 오, 잘 하시는 분인데, 이분? 정갈 꼬리부터가 틀려. 앗! 그리고 제가 또 자꾸 실수하죠. 오케이, 역전을 해주게. 이렇게 해주면 되죠. 점프를 못하게. 오케이. 보죠. 위. 보자. 내가 이길거야 내가 이길거야 오케이 오잇 음. 또 많이 화났죠? 오케이 어고 겁을 먹고 분기에서 나갔습니다 아 이렇게 나가버릴수도 있구나 어 이런게 있군요 오케이 3위로 올라갔네요 티켓을 다 써버렸나봐요. 7대6으로. 어, 이제부터 상대방들이 엄청 좀 아이템들이 빵빵해요. 열어주면 광고 보고, 뭘또줄려나 천원? 음료수 하나? 폭탄. 뭐 그렇게 좋은 거 주진 않네요. 이건 영상을 도대체 얼마나 많이 봤는데 이거 깨지지가 않네요 그 페이스북은 안 합니다 따따따따따따 음. 아부분 너무 좋고 의상팩 세 개를 줬네요 와우 따따따따따따따따 전설 휴지구나 저기 까자 까자 와우 또 까자 까자 뭐야? 와. 와 아이템 많이 나오네요. 종류 진짜 다양하네. 아 이런 식으로 아 신발 너무 이쁘다. 하늘을 날아다닐 것 같은 신발이네. 저런 것도 한번 신어봐야 되는데 말이죠. 자 그리고 이거는 진짜 안 깨지네요. 계속 광고를 얼마나 많이 봤는데. 그리고 여기서 휴버 바를워 쓰면서 계속 가볼게요. 오잉, 저분 저거 시, 전설 투구 아닙니까? 와, 완전 멋있네. 멋있다기보단 좀 화려하네요. 정말 꼬리까지 들고, 오 공격적인 플레이, 빠샤. 빠샤, 빠샤. 우와, 대박. 얼리는 걸 썼었죠? 우와, 이거, 우와, 우와, 마구네. 하지만 안 통했죠? 야, 저거 뭐야? 이분은 스킬이 3인가 벌써 3개 썼죠? 하지만 저도 스킬 썼고요. 이렇게 해주면, 가린. 얼와 어리... 이거 바로 깨졌네 얼음이 얼음 깨는 것도 능력치인가? 와한 0.5초 만에 깨진 것 같은데 얼음이? 아 아쉽네 저렇게 야유를 할 필요가 있을까 싶네요 어차피 내가 이기고 있어서 화가 많이 나서 그런거겠죠아 이거 대박 아 너무 까불었죠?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건데 말이죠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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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뿡 우와 우와 이거 큰일인데 우와 되게 들어갈 뻔했네 자 맞고 자살골 하고 많이 화가 났죠? 뿡뿡 그렇지 이거거든요 나도 화가 났다. 이 녀석아, 뻥... 그렇지... 이거거든요. 뭇치야, 막아주고... 뻥... 자살꾼... 아, 아깝다... 우가... 아이고... 하지만 끝났죠. 오케이... 그냥 팔대사로... 승리~! 자, 이렇게 계속 진행하다 보면, 오, 전설. 템도 많이 주고요. 아, 또 에너지가 없네요. 에너지 없을 때는 캐릭터 변경해서 바꿔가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캐릭터가 많으면 당연히 좋겠죠. 다른 거 하다 보면 차니까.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